아, 너무 신나. 이거, 이, 이, 예.
요거만 안에 거 다 떼내고 그래가 삶아가 푹 삶아가지고 초장 찍으면 맛있어.
예. 예.
가서 요거 하고 요런 거 있지요.
예, 예, 예.
요런 걸 다 떼삐고 삶아. 푹.
음.
이거 매매 씻어. 어, 그래가지고 먹으면 이게 쫓겨해집니다.
감사합니다. 끓는 물에 군소. 아, 진짜 징그럽긴 징그럽다, 이거. 망한 해삼 같아. 이렇게 해서 오 분만 데치래. 너무 끓면은, 너무 하면은 질겨진대. <gasps> 웬일이니? 이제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줄게. 머리. 더럽게 생겼지, 얘는? 들기름에. 응? 응? 질기긴 질긴데, 어, 나 맛있는데? 아, 나 자꾸만 놀래고 좀 충격받아야 되는데 자꾸 다 맛있대냐? 냄새도 안 나. 머리. 어. 맛있는데? 내가 예를 들어줄게. 아, 내가 선택권을 줄게. 주는 게 아니고. 만약에 나한테 너 소라 숙회 먹을래? 군소 먹을래? 그럼 나 군소 먹겠어. 그 정도야. 나 근데 저녁 먹으러 가야 돼서 이건 내일 먹던지 이따 먹던지.